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해당 부동산의 가치 또는 매물 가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협회 이엔알 평생교육원 김정미 원장입니다. 날씨가 조금 선선해서 잠을 좀 푹 잘만 하더니 다시금 더워지기 시작하는데요. 날씨가 더워지면 우리 몸 관리 잘 하셔야 되겠죠. 땀도 많이 나니까 영양 보충도 충분히 하셔야 되고, 아마 돈을 조금 번다 생각하면 좀 심적으로는 어, 약간 시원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정말 더위를 날려줄 수 있는 시원함으로 채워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해 보겠습니다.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와 함께 부동산 고수비급 육 강 시작해 보겠습니다. 티비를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시다면 전화번호 공이 삼이육 영영영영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 고수비급 육 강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고수비급 육 강, 고수비급 고수가 누굴까요? 부동산 고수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보주세요. 부동산 고수비급 오늘도 역시나 육 다시 일 강은 부동산 팁과 사례로 펼쳐보겠고요. 육 다시 이 강 시간에는 불 붙을 지역 분석, 그만큼 뜨겠죠. 불 붙을 지역 분석. 불이 붙으면 꺼지기가 쉽죠. 불 붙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육 다시 삼 강 시간에는 화끈한 매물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비급 육 다시 일 강 시간, 부동산 팁과 사례, 팁과 사례 시간에는 바로 무엇을 하는 시간이냐면, 우리 시청자분들 요즘 같은 경우는 정말 더 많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어, 경기도 안 좋다는데 이 돈 갖고 은행에 넣어봤자 금리도 낮고 뭔가는 해야 되는데 뭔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내 이 작은 돈으로 과연 정말 뭔가를 시작할 수 있을지 그렇게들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그 작은 돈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드리는 시간인데 어떻게 해요? 안심이 되게, 우리가 안심, 안정적 이런 말씀 좋아하시죠? 나이가 들수록 어, 안정적인 게 좋아요. 생각이 많아지다가도 까먹고 뭔가를 했는 것 같은데도 생각이 안 나고 이러고 몸과 마음이 다 안 따라주기 때문에 뭔가 좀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의 어떤 조언으로 좀 도움을 받고 싶을 때가 바로 이 연세 드신 분들의 마음의 공통적인 마음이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저 또한 제가 오십이 넘었어요. 오십 살이 넘다 보니까 다리가 벌써 아파요. 그래서 어제 어떤 손님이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데 제가 다리가 벌써 아프다니까 그분은 칠십이 아직 전이시더라고요. 근데 체리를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체리가 관절염에 좋다고. 그래서 어제 저도 체리를 이만큼 사서 막 먹었어요. 계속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체리 한 번씩 드셔보세요. 연세 드신 분들은 뼈에 좋다고 합니다. 이거 믿는, 어, 제가 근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남이 말하면 좀 믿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막 귀가 얇아서 아무거나 다 주워듣는 건 아니고요. 일단 뭐가 됐든 과일은 건강에는 좋잖아요. 그래서 검색은 안 해봤지만 일단은 손님, 저를 믿고 온 손님이니까 저도 믿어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믿고 체리를 사서 저도 먹었습니다. 꽤 맛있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오늘도 내 작은 돈으로 정말 어떤 게 잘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에 대해서 제가 고수인 입장에서 전달을 해드리는 시간 마련해 보겠습니다. 자, 육 다시 일 강 부동산 투자가 뭐길래 똑같습니다. 부동산 투자 뭐길래 처음부터 잘 된 사람 없죠. 처음에는 미약하였으나 나중 상달이라 또 필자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잘 되는 없고 뭔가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부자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미국에서도, 어, 부자라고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들이 돈을 지킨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을 지킨 사람이 전부 다 어, 쟤는 부모한테 물려받았으니까 돈, 저렇게 돈이 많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돈을 물려받아도 지키는 사람만 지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지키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나머지는 음, 나 일하기보다는 돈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해볼래 하고 온팍 써버리든가 아니면 정말로 뭐 여자한테 놀아나서 <laughs> 뺏기든가 뭐 딴 거에 또 막 쓴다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투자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다 잃지만 그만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키는데 물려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일 퍼센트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뭔가 해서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동산 투자 뭐길래라고 볼 때 제가 그동안의 사례를 본다면 부동산 투자는 용기라고 생각됩니다. 용기, 과감한 베팅이 필요하고요. 안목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도 안목을 키워나가는 시간, 요렇게 보는 게 아니라 넓게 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나가는 시간으로 팁과 사례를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 뭐길래는 일단 내가 모르면 전문가, 그래서 고수비급이잖아요. 그래서 고수의 어떤 조언을 잘 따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지난주 팁을 분산 투자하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작은 돈이 있거나 큰 돈이 있거나 최근에 보면 일억 정도 가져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는, 어, 삼천만 원밖에 없는데 나 그럼 못 찾아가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삼천만 원 갖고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으니까 오시는데요. 보통 일억 갖고 오시는 분들한테 저는 반드시 월세에다 한 방에 담지 말고 차라리 지금쯤에는 오를 수 있는 매물에 전세를 놓고 몇 개씩을 사놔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한 동에 묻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A야 B동으로 나눠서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거는 분산투자 아무 데나 하는 게 아니라 결론은 아까처럼 불 붙을 지역, 불 붙을 지역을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옆집에 사는 아줌마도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어, 정말로 제 친구 중에 부동산을 하는데 한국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엄청 벌었더라고요. 결론은 이제 빼갖고 나오기가 힘들지만 그 친구도 그렇게 보인대요. 어머, 저거 지나가다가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어머, 저거 돈 될 텐데 어머, 다들 못 들어가고 있어. 그리고 그 친구가 손대면 돈이 벌린다는 거죠. 저도 비슷해요. 지나가다가 어머, 저거 돈 될 텐데 그러면은 돈이 이만큼 많으면 정말 여기저기 다 받겠는데 그렇지가 못하니까 분산 투자해서 몇 군데만 지금 묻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걸 볼 줄 아는 안목을 키워야 돼요. 근데 반드시 그 밑바탕에 뭐가 있어야 돼요? 저처럼 무늬는 어, 여자지만 행동은 남자처럼 한다는 거죠. 사주팔자에도 그게 <laughs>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무늬만 여자인 저의 성격을 닮아가면 아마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도 분산 투자를 하고, 이 분산 투자에 있어서는 지역적인 분산 투자도 되지만 뭐 상품에 대해서도 분산 투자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하는 게 오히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일억 정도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냥 월세 받을래 하는 월세에 묻지 말고 이렇게 분산 투자해서 하신다면 훨씬 더 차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 차익이 왜 많이 남는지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저희한테 상담해 주시면 돼요. 공이 삼일육 영영영영으로 상담해 주시면 제가 수시로 일대일 상담을 해드리니까 소액투자 상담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읽어볼까요? 자, 상, 달, 하. 쉽죠? 스스로자, 윗상, 통달할 달, 아라. 이렇게 되는데 위에, 위에 스스로 있는 것들이 아래까지 미친다. 이런 뜻이죠. 이 자상달하의 뜻은 제가 우리 시청자들한테 정말 중요한 건데 좀 더, 좀 더 많은 시세 차익, 좀 더 많은 시세 차익을 보라고 제가 자상달하를 들고 나왔어요. 이 얘기는 제가 예전에 이천삼 년부터 부동산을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은평뉴타운이 일 차 뉴타운이었고 이 차 뉴타운이 바로 가재울 뉴타운이 이 차 뉴타운이었어요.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옆에, 그러니까 뉴타운으로 지정된 동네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결론은 멀리 안 간다는 걸 알았어요. 왜 남가좌동 옛날에 굉장히 좀 그랬잖아요. 옛날에 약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지역이어서 모처럼 집이 팔리니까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집을 팔고 먼 데로 가느냐? 아니거든요. 옛날 어른분들 우물안 개구리예요. 내가 사는 동네가 최고인 줄 알고 최상인 줄 알고 여기 친구가 있으니까 절대 떠나면 안 되고 이런 사고방식이 많거든요. 그래서 바로 어디로 이사 가냐면 옆에 동네로 이사 가요. 근데 이제 개발 뉴타운 지정된 지역이 아니라 바로 옆에 가니까 사람들이 조금씩 몰리면 어때요? 우리는 항상 수요자가 몰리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상승하죠. 그런 거를 몇 번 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신길 뉴타운에 가니까 신길 뉴타운에서도 바로 요 동네, 요 동네 사람들만 오르는 게 아니라 집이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아래 동네까지도 바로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다 통달하게 달한다 해서 통달할 달이죠. 그래서 이 자상 달아 아래까지 미친다. 그러니까 그 주변까지 미친다. 이런 걸 봤어요. 그러면 여기가 어느 정도 올라 있어요. 올라 있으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여기 아래 동네로 가야죠. 아랫마을로. 그래서 우리가 자상다라에 대해서 우리가 윗마을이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럼 그 옆에 마을을 공격하셔도 충분히 돈을 벌어요. 그런데 이 위에 마을이 뭔가 될 줄 알았는데 만약 안 됐어요. 그러면 리스크도 만약에 금액이 많이 올랐다면 리스크도 여기가 더 많은 거예요. 높은 지역에 나는 그래도 걱정, 나는 금액이 많이 올랐다 하더라도 나는 불안하니까 여기만 공격할래. 그러면 나중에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금액이 많이 폭락하겠죠. 그래서 오히려 금액이 너무 많이 올랐을 때는 어떻게 해요? 여기가 아니라 그 옆에 지역을 공격하라는 거예요. 여기 혹시 훨씬 더 리스크를 줄여갈 수 있어요. 왜? 만약에 안 되면 여기, 여기나 여기나 도낀 객긴이거든요. 그래서 같기 때문에 같은 물건이 되기 때문에 여기 오른 지역보다는 안 오른 지역이 오히려 더 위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어요. 확실하게 되지 않는다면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상다라라고 해서 내가 사는 주변의 아파트가 만약에 신축 아파트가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높다. 한 평당 삼백 이상 차이신다. 그러면 그 아파트, 신축 아파트만 공격할 게 아니라 그 옆에 오래된 아파트도 그러나 세대수가 좀 있는 거 이런 걸로 해서 조금 공격하신다면 그래도 거기서도 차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이 없다고 주저앉지만 마시고 털퍼덕하고 울지만 마시고 나는 이렇게 살래, 뭐 나는 부동산 복이 없나 봐 이러지 마시고 그 옆에 동네까지 가셔서 한번 노려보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다세대 주택, 단독 주택도 해당이 됩니다. 왜? 수요자가 몰려가니까요. 다른 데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저기 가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면 반드시 그 지역은 오르게 돼 있어요. 내 친구들이 전부 강남에 살고 싶어 하니까 강남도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마르지 않는 물과 같은 지역이 바로 강남인데, 요렇게 그 강남 중에서도 약간은 저평가된 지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노려보신다면 반드시 금액은 상승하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나는 단기적으로 돈을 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여기 상에 있는 동네보다는 아랫 마을을 조금 더 공격해 보시는 게 단기 차익을 벌, 남기기는 훨씬 더 수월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하나만 고집하지 마세요. 뭐래? 내가 된 것만 보지 말고 안 된 것들도 보는 안목을 키우셔야 돼요. 그 안 된 것들도 분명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 동네까지 노려보시는 필요성이 있다. 왜? 차익을, 단기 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기 차익이라는 건 뭐예요? 결론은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호재 지역 주택가격 상승하면 주변 지역도 반드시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오늘은 자상다라로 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다시 일 강 시간 팁과 사례 말씀드렸고, 이제 육 다시 이 강 시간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육 다시 이 강 시간 넘어가기 전에 제가 유치원을 정리하고 이천삼 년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을 때는 두려움을 극복했다 그랬죠. 용기를 냈다 그랬어요. 이 시간 용기 내는 시간 반드시 마련해 보세요. 좀 더 나이 들면 더 소심해져요. 움직이기도 힘들어져요. 지금이 가장 젊을 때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내가 지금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이지 못하면, 어제 같은 경우도 싱가포르에서 언니한테 전화를 줘서 언니가 대신 나왔어요. 직장 다녀서 안 나오면 부모님 보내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빨리, 하루라도 빨리 용기를 내서 나오세요. 하루라도 빨리 잡아야 뭔가 더 싸게 잡을 수 있습니다. 경기 아무리 안 좋아진다 하더라도 되는 지역은 된다는 거 아시죠? 집안에 부모가 피, 피가 안 좋아도 될 놈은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운이 좋겠지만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도 반드시 쏠림 현상은 있다는 거죠. 쏠림 현상, 경기는 안 좋아도 분양은 되는 지역이 있다. 우리 뉴스에 계속 보죠. 분양이 되면 그 지역은 인구가 늘어나고, 인구가 늘어나면 상가도 잘 되고, 상가가 잘 되면 상가에 근무하는 종사자들도 그 지역에서 살아야 되고, 이러다 보면 쏠림 현상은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뭔가 돈을 벌려면 거기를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쏠림 현상이 심한 지역으로 들어가시고요. 오늘도 극복하고 용기를 내서 나오세요. 이 사람 저 사람 말 들으면 헷갈립니다. 오히려 하나만. 그리고 압구정 아파트를 매수하고 저는 잘 팔았습니다. 잘 팔고 다시 재투자해서 이억, 압구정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 이억을 벌었으면은 세금 내고 뭐 일억이 됐지만, 저는 그 중간중간에 또 튀기고 뻥 튀기고 팔고 이래서 사억 정도 지금 벌었어요. 그래서 저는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잖아요. 그래서 촉이 좋은 아줌마의 길을 받아가셔요. 나오셔서.
자, 그래서 삼천오백만 원이나 천오백만 갖고 있어도 먼저 프로젝트는 뭐예요? 삼천에서 칠천만 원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실게요. 그래서 오늘의 지역 분석은 양재동인데, 양재동을 제가 들고 나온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지금은 파이시티만 보셔도 됩니다. 얼마나 할인 기업에서 운이 좋은 기업이냐면, 지금의 땅이 하림에서 지어, 산 땅이 이만 구천 평 정도 돼요. 정확하게 한 구만 육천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이 땅이 얼마에 샀냐면 사천오백이십오억인가요? 얼마에 샀더라? 어, 사천오백이십오억. 어, 제 머리가 좋네요. 사천오백이십오억에 샀어요. 그러나 한전부지는 이만 사천 평 정도를 얼마에 샀어요? 십조 오천오백억에 샀어요. 와, 앞에 거 다 빼면, 십조를 빼면 여기랑 비슷비슷하죠? 이 이만 사천 평이 우리가 어느 정도 평으로 생각하냐면 축구장 열두 배 크기예요. 근데 요거를 하림에서 매수를 했는데 유월 이십구일 날 발표가 됐어요. 국토부에서 도시재생 첨단 물류단지로 시범 선정적으로 선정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뭐가 좋으냐면 이 한전부지도 용적률을 상향시켜줬어요. 용적률. 어, 펜이 너무 굵어서 저 글씨 이쁘게 쓰는데 안 나오네요. 용적률 상향해줘서 이렇게 높게 나왔는데 얘는 사고 나니까 용적률 상향시켜주겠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돈을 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기업 반열에 오른대잖아요. 지금 삼십일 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이거를 용적률 건폐율 완화, 그 다음에 첨단 물류, 그러니까 이천, 수도권에 있는 이천만 명 정도한테 반일에 택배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름값도 절약되죠. 배송비도 절약되죠. 여러 가지 절약되겠잖아요. 그런 걸 다 노리겠다는 거예요. 컨셉도 잘 잡았어요. 그 다음에 엔에스 홈쇼핑이 들어오겠고 당연히 알앤디 연구소랑 같이 융합해서 convergence, 융합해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동네가 바로 어디예요? 양재동, 양재동. 그러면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우리가 삼성동에는 그만큼 너무 높게 분양해줬으니까 전철을 마구 집어넣어주잖아요. 그죠? 여기는 주변까지 혜택을 다 준다는 거예요. 건폐율, 용적률 완화, 그다음 패스트트랙으로 빠르게 진행되는 거, 여기서 이거 다 해주겠다는 거니까 양재동, 우면동, 뭐 요 주변, 양재역 주변 요런 데 다 노려보신다면 제가 볼 때는 사, 오 년 후에는 돈이 많이 될 걸로 보여요. 그러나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도곡동까지 강남대로까지는 비싸요. 그런데 자상 달아라 그랬죠. 옆에 노려라. 여기 역삼동 대치동 있고 여기, 여기만 지금 양재동만 좀 싸요. 여기 서초동. 그러면 여기가 상, 그러면 여기가 하야면 당연히 금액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단기 차익을 노릴 때는 차라리 요런 데를 노리시고요. 아, 총 인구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그러면 공이 삼이육 영영영영. 나이 드시면 기억력 나쁠까봐 전화번호도 쉬워요. 삼이육 곱셈이죠. 삼이육 영영영영으로 전화 주시면 이 시간이 끝나도 메모해 놓으셨다가 전화 주신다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전화 주신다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다시 삼 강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육 다시 이 강까지 들어가 봤고 육 다시 삼 강 넘어가 보겠는데요. 육 다시 삼 강을 보시다가 궁금하시다? 얼른 전화 주세요. 공이 삼이육 영영영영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매물이에요. 따끈따끈한 매물. 자, 양재동인데 어? 저번 주도 들고 나왔는데 왜 따끈따끈해? 아시게 됩니다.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양재역에서 어라 도보 일 분이래요. 도보 일 분. 대지지분은 십구 점 일칠 제곱미터, 분양면적은 삼십구 점 일칠이 제곱미터니까 이게 분양면적이 아니라 거의 실사용 면적이에요. 그래서 분양면적은 더 크겠죠. 십육 평 정도 되겠죠. 방둥의 주방, 거실, 욕실, 약간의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 있다. 발코니 있다. 그래서 총 오 층 중에 사 층? 어메, 따뜻하죠? 로얄층이죠? 이천십칠 년 일월 준공 목표입니다. 금액은 삼억 일천팔백. 요게 논현동에도 요즘 삼억 삼천에 나오는 거에 비하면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일 분 거리죠. 양재역 역세권의 위치로 희소가치가 기대된다. 이 주변에 제가 가봤더니 전부 다 상가이더라. 그 다음에 백종원의 음식 뭐 코너에서 소개 많이 하잖아요. 뭐 오래전부터 삼십 년 됐다, 사십 년 됐다. 요런 음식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양재역 주변에. 왜? 그 근처에 막 서초구청, 인력개발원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 많으니까 구청 거기 뒤에는 먹을 게 없어요. 원래 구청 주변에는 막 먹을 거 빠글빠글 하잖아요. 그 바로 맞은편이라서 상가가 많이 형성되어 있고 높은 빌딩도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거지로는 희소성 있다. 그러니까 안정 조금 쾌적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빠르게 있다. 전철역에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알앤디 단지에 따른 미래 가치가 풍부, 풍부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풍부한데 그냥 풍부한 게 아니라 실현될 풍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재역에서 도보 일 분. 와우, 소리가 저절로 나오죠. 매물리치고. 주변에 이렇게 학교도 굉장히 많아서 쾌적함과 더불어서 학교에 대한 어떤 학군의 어떤 수요자도 굉장히 풍족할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양재역에서 바로 보이시죠? 먹자, 골목, 주거 지역에서 바로 전철역에서 일 분 거리에 있다 보시고, 크게 네 가지 구역으로 나누면 이쪽에는 금융과 업무시설로 삼성에서 땅을 여기 좀 많이 사들였어요. 여기 호텔도 들었었거든요. 그 다음에 도곡동이에요. 여기가 도곡동, 그 다음에 여기가 서초구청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여기 행정법원 구민회관. 그러다 보니까 집은 이쪽에 조금 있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 중에 딱 상가 중에 조금 껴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 위치 양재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고요. 이 매물의 호재라면 개포 이주 수요예요. 개포 주공아파트 일 단지가 오천 세대가 넘잖아요. 그 이주 수요를 볼 수 있는데 거기에, 거기는 임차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주 수요 제대로 한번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연구단지가 이제 칠만 명 정도에서 이제 더욱더 늘어날 거고, 판교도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비싸기 때문에 거기에서 근무자들도 모조리 이쪽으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런 효과, 이리저리 안에서 멀리서 다 들어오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판교 테크노밸리도 십오 분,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두 정거장에 불과하기 때문에 판교에서도 지금 이제 늘어나죠. 근무수가 일일 신도시도 가깝고 근무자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근무자 수 늘어나는 것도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임차인 확실하고요. 편의시설도 주변에 이마트, 코스트코, 하나로마트 이런 편의시설도 있어서 어떤 금액을 끌어올릴 수 있는 만한 요소가 다 있다 보고요. 외관은 이렇게 멋지게 지어졌는데 현무암이에요. 현무암의 징크 판넬에 그 다음에 스타코 마감으로 처리가 될 예정입니다. 쓰리베이 구조 좋아하잖아요. 방, 거실, 방, 그 다음에 화장실이 있고 거실이 쓰리베이로 정말 소파랑 티비를 딱 놓을 수 있는 신혼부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상형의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런 매물에 내부에 빌트인 냉장고는 아니고 굉장히 잘 짓는 회사예요. 그래서 들어오면 어, 이번에도 세가 굉장히 빨리 빠졌더라고요. 요즘 전세 잘 안 나가 역전세나 이러는데 이 회사에서 지은 전세는요, 너무너무 빨리 빠지는 거예요. 정말 그 회사에서 지은 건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와서 한번 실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연구소가 이렇게 많은데 케이티, 엘지 연구소가 제일 가까운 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요번에 요, 용적률 상향, 건폐율 상향, 세금 완화, 패스트트랙으로 빨리 개발하게 하겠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연구소들이 구천억을 들여서 증자를 해서 어, 건물을 더 증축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직접적으로 이 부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파이시티 개발 아까 말씀드렸고요. 호재가 너무너무 많아서 <laughs> 일일이, 일일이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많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티엑스 신호선이 확정됐어요. 이천십구 년에 착공이 들어가는데 이게 바로 어디로 가냐면 삼성역에 간다는 거죠. 한정거장으로 삼성역에 가면 금액이 많이 상승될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초구 양재동 매물 정리드린다면 매매가는 삼억 일천팔백이고 전세로 놓을 시는 이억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예상하면 삼천팔백에서 이천팔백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고요. 보증금은 월세 삼천에 백십만 원. 근데 이 매물은 차익형으로 먼저 고려해서 투자해 놓으신다면 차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한 가지의 매물만 해드리는데요. 이 양재동 매물 오늘 첫 스타트한 매물입니다. 그만큼 빨리 전화 주신다면 가장 좋은 층에 가장 좋은 방향을 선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양재동 매물 궁금하시다 그러면 전화번호 공이 삼일육에 영영영영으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 김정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